네, 이어서 우리 신부 부모님의 입장 있겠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 부모님 입장! 네, 이제 정말 양가가 하나의 가족으로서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. 우리 양가 부모님께서는 예를 갖춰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가 부모님, 맞절! 네, 우리 네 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아버님들께서는 혼주석에 착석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머님들께서 양가를 대표하여 화촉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어머님들께서 화촉의 점화를 해주실 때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어서 멀리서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우리 하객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양가 어머님께서는 앞쪽에 내빈들을 바라봐 주시고요. 예를 갖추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가 어머님, 내빈께 인사. 네, 두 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어머님들께서도 혼주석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으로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.